저 비서가 서진우 딸이라고요? <laughs> 알고 계셨어야죠. <laughs>
정치판에서 너무 가까운 사람은 항상 문제가 된다. 진우는 그 말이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이미 알고 있다는 신호처럼 들렸다. 누가 알고 있는 거지? 무엇을? 그날 밤 진우는 의원실로 돌아와 세라의 인사 서류를 다시 봤다. 학력, 경력, 자격증. 그 어디에도 틈이 없었다. 그러나 완벽한 서류는 가끔 가장 의심스럽다. 누군가가 손댄 흔적이 보이지 않도록 정리했을 가능성. 그 가능성 위로 진우의 확신이 겹쳐졌다. 딸, 내 딸. 그는 서류를 덮었다. 정치인으로서 해야 할 조사는 아버지로서 하고 싶지 않았다. 계파의 움직임은 생각보다 빨랐다. 언론 쪽에서 연락이 왔다. 의원님, 의원실 인사 관련해서 간단히 확인할 게 있습니다. 뭡니까? 윤세라 행정관 채용 과정이 공정했다는 건 자료로 확보됐는데요. 혹시 의원님과 개인적인 연이 있나요? 진우는 숨을 멈췄다. 전화 너머의 기자는 이미 답을 알고 있는 목소리였다. 확인만 하면 되는 상태. 없습니다. 기자는 가볍게 웃으며 말했다. 네. 그러면 없다고 쓰겠습니다. 그런데요, 의원님, 정치권은 없다가 약할 때가 있어요. 왜 없는지가 더 중요하거든요. 진우는 전화를 끊었다. 손이 차갑게 식었다. 그날 밤 세라가 조용히 자료를 들고 왔다. 의원님, 내일 아침 회의에 이 자료 쓰시면 안 됩니다. 왜? 출처가 외부로 새면 우리가 역풍 맞습니다. 그리고 이미 누군가가 이걸 노리고 있습니다. 진우는 고개를 들었다. 누군가라니. 세라는 잠깐 침묵했다가 아주 자연스럽게 말했다. 계파요. 그 단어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말하는 신입은 없다. 세라는 신입이 아니었다. 적어도 마음은. 진우의 속이 서늘해졌다. 며칠 뒤 결정적인 사건이 터졌다. 당내 의원총회에서 진우는 예상치 못한 공격을 받았다. 서진우 의원, 요즘 언론 플레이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의원실 운영 방식도 문제입니다. 보좌진을 공개 채용한다고 했는데 그게 정말 공정했는지 검증해야 합니다. 공격은 질문의 형태로 던져졌지만 질문이 아니라 선언이었다. 이미 방향은 정해져 있고 진우가 답할수록 말꼬리가 잡힐 흐름. 진우가 단호히 말했다. 공정했습니다. 필요하다면 채용 자료 공개하겠습니다.
그 순간 뒤쪽에서 누군가가 웃었다. 자료 공개 좋아요. 그런데 의원님, 공개할 수 없는 자료도 있지 않나요? 진우의 목이 굳었다. 공개할 수 없는 자료. 그 말은 가족이었다. 의총이 끝난 뒤 진우는 의원회관 복도를 걷다가 세라를 봤다. 세라는 멀리서 그를 바라보고 있었다. 도와주려는 눈이 아니었다. 평가하는 눈이었다. 진우는 그 눈빛에 오래전 여자가 떠올랐다. 떠나보내던 날의 눈빛. 차갑지만 슬픈 눈빛. 그때처럼 진우는 도망치고 싶었다. 진우는 결국 세라를 불렀다. 국회 근처 조용한 카페. 정치인들이 잘 오지 않는 골목. 카메라도 기자도 없는 곳. 세라는 자리에 앉자마자 말했다. 의원님, 이런 자리 잡으시면 사진 찍힙니다. 그래서 여기로 온 겁니다. 안 찍히게. 안 찍히는 자리는 없습니다. 찍을 가치가 없을 뿐이죠. 진우는 그 말이 더 아팠다. 그는 숨을 고르고 물었다. 윤세라 씨, 당신 어머니 이름 맞죠? 세라는 눈을 깜빡이지 않았다. 맞습니다. 그럼. 진우가 끝을 못 맺자 세라가 대신 끝을 내줬다. 제가 누군지 궁금하신 거죠. 진우는 목을 움켜쥐듯 낮게 말했다. 나는. 세라가 조용히 커피잔을 내려놓았다. 의원님은 저한테 아버지가 아니에요. 그 한마디에 진우의 심장이 내려앉았다. 내가 그때는, 그때는 정치가 중요했겠죠. 세라의 말은 비난이 아니었다. 그냥 사실이었다. 사실은 비난보다 더 잔인할 때가 있다. 진우는 억지로 말했다. 그래도 난 몰랐습니다. 아이가. 세라가 고개를 저었다. 몰랐을까요? 모르면 책임이 없어지나요? 진우는 더 말할 수 없었다. 그는 정치인이었지만 지금은 정치인이 아니었다. 그저 과거의 남자였다. 세라는 가방에서 어머니의 수첩을 꺼냈다. 테이블 위에 조용히 올려놓았다. 의원님, 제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이걸 남겼어요. 진우는 수첩을 바라봤다. 손을 뻗지 못했다. 세라가 수첩을 펼쳤다. 여기 보세요. 그 사람은 내가 있다는 걸 몰랐어. 아니, 알려고 하지 않았어. 진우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세라가 계속 읽었다. 그 사람도 불행했는지 확인해봐. 행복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버리지 않거든.
진우는 숨이 막혔다. 세라가 수첩을 덮으며 말했다. 의원님, 전 확인했어요. 의원님도 불행해 보였어요. 세라 씨. 근데요. 세라의 목소리가 낮아졌다. 그게 저를 편하게 하진 않더라고요. 의원님이 불행해도 제 어머니가 돌아오는 건 아니니까. 진우는 눈물이 고였다. 세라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의원님, 한 가지는 분명히 하죠. 저는 딸로 들어온 게 아니에요. 진우가 숨을 삼켰다. 무슨 뜻입니까? 세라가 미세하게 웃었다. 저는 행정관으로 들어왔고 그건 제 실력이에요. 그리고 제가 여기까지 온 건 제 선택입니다. 진우는 그 말을 자립으로 듣고 싶었다. 하지만 어딘가 날이 서 있었다. 선택이라는 단어 속에 칼이 있었다. 그날 이후 진우는 세라를 더 보호하려 했다. 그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방식이었다. 하지만 보호는 때때로 통제처럼 보인다. 정치판에서는 더더욱. 세라는 어느 순간부터 보고 라인을 바꿨다. 사소한 자료들은 비서관에게 먼저 공유하고 중요한 문서는 의원에게 직접 보고했다. 진우는 그게 효율적이라 생각했다. 그러나 그 구조는 동시에 개인 통로를 만든다. 의원과 세라 사이에 다른 사람이 끼지 못하는 통로. 계파는 그 통로를 노렸다. 폭탄은 예산 시즌에 터졌다. 진우가 추진하던 지역구 에스오씨 예산이 갑자기 특혜로 몰렸다. 기사 제목은 자극적이었다. 서진우 지역구 챙기기 위해 협상 라인 이용. 공정 외치던 의원의 민낯. 의원실 행정관, 핵심 문건 유출 의혹. 진우는 기사들을 보며 손끝이 떨렸다. 문건 유출? 그 문건은 의원실 내부에서만 돌아야 할 협상 자료였다. 그 자료를 본 사람은 많지 않았다. 비서관, 정책보좌관, 그리고 세라. 진우는 의원실로 뛰어들어갔다. 모두가 얼어 있었다. 전화는 불이 나고 기자들은 로비에서 대기하고 당 지도부는 설명하라고 했다. 진우가 세라를 불렀다. 윤세라, 들어와. 세라는 조용히 들어왔다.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다. 이 문건 누가 밖으로 흘렸어? 세라가 조용히 말했다. 의원님, 그 문건은 원래 새기 쉬운 구조로 되어 있었습니다. 내가 묻는 건 그게 아니야. 세라가 잠깐 숨을 고르더니 아주 단정하게 말했다.
의원님, 저는 유출하지 않았습니다. 그 말은 거짓말로 들리지 않았다. 그러나 진우는 더 무서웠다. 진짜로 유출하지 않았는데도 모든 일이 세라에게 유리하게 굴러가고 있었다. 그날 밤 진우는 처음으로 세라가 누군가의 손일 수 있다는 생각을 진심으로 했다. 딸이 아니라 도구. 누군가의 칼. 진우는 사람을 붙였다. 직접 하면 흔적이 남는다. 정치인은 직접 움직일수록 약해진다. 조용히 세라의 주변을 살폈다. 통화 내역, 만나는 사람, 출입 기록. 불법을 하지 않는 선에서 가능한 만큼. 며칠 후 보고가 들어왔다. 의원님, 세라 씨 주말마다 누굴 만납니다. 누구? 당내 계 라인에 있는 인물입니다. 공식적으로는 정책 자문 관계로 위장되어 있는데 만나는 장소가 의원실에서 멀고 반복됩니다. 진우는 손에 힘이 빠졌다. 계. 자신을 가장 싫어하는 계파. 공천 때도 상임위 배정 때도 늘 발목 잡던 사람들. 진우는 그 자리에서 한참을 말이 없었다. 딸이 나를 버린 게 아니라 내가 딸을 버린 대가가 지금 돌아온 건가. 그가 믿고 싶지 않은 결론이 하나씩 현실로 변했다. 결정타는 윤리위였다. 보좌진 채용 공정성과 문건 유출 방조가 동시에 걸렸다. 진우가 아무리 증거가 없다, 정치 공작이다라고 말해도 여론은 이미 달아올랐다. 국민은 복잡한 사실보다 단순한 이야기를 선택한다. 원칙주의자였던 정치인의 위선. 이 한 줄이면 끝이었다. 당 지도부는 더 냉정했다. 정치는 도덕이 아니라 숫자다. 여론조사 수치가 떨어지는 순간 사람은 버려진다. 진우에게 연락이 왔다. 서 의원, 잠깐 자중해줘. 당이 힘들어. 자중. 정치인에게 자중은 죽어라와 비슷한 말이다. 그날 새벽 진우는 의원실로 들어왔다. 불은 꺼져 있었고 세라만 앉아 있었다. 책상 위에는 정리된 파일과 작은 유에스비 하나. 세라가 먼저 말했다. 의원님, 늦으셨네요. 진우는 차분하게 앉았다. 차분하려고 애썼다. 내가 한 거냐? 세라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 침묵이 대답이었다. 왜? 진우의 목소리가 갈라졌다. 내가 너한테. 세라가 고개를 살짝 기울였다. 의원님은 저한테 뭘 하셨죠? 진우는 말문이 막혔다.
그는 뭔가를 했다고 믿고 싶었다. 하지만 사실 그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세라가 조용히 말했다. 어머니는 늘 말했어요. 당신은 할 수 있었는데 안 했다고. 진우가 입술을 떨며 말했다. 나는 몰랐다고 했다. 세라가 눈을 내리깔았다. 몰랐다는 말 편하죠. 세라는 가방에서 어머니의 수첩을 다시 꺼냈다. 펼쳐서 한 페이지를 보여줬다. 여기 보세요. 엄마도 말하지 않았어. 그게 엄마의 자존심이었거든. 진우는 수첩을 바라봤다. 세라가 말했다. 어머니는 의원님한테 말하지 않았어요. 임신 사실을. 왜냐하면 의원님이 버릴 거라는 걸 알았으니까. 나는 그러지 않았을지도. 아니에요. 세라가 단호하게 말했다. 의원님은 그랬을 거예요. 그때 의원님한테 가장 중요한 건 정치였으니까. 진우는 부정할 수 없었다. 그건 사실이었다. 세라가 수첩을 덮으며 말했다. 어머니는 용서했어요. 의원님을. 죽기 전에. 진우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그런데 너는? 세라가 진우를 똑바로 봤다. 저는 안 했어요. 용서. 진우는 손을 뻗어 유에스비를 가리켰다. 그건 뭐냐? 세라가 유에스비를 밀어줬다. 의원님을 완전히 끝낼 수 있는 자료는 아니에요. 끝내는 건 여론이 하죠. 이건 의원님이 끝나고 나서도 다시 일어설 수 없게 만드는 기록입니다. 진우는 머리가 하얘졌다. 너, 너는 내 딸이잖아. 세라가 아주 천천히, 그러나 단호하게 말했다. 저는 딸이 아니에요. 진우가 눈을 크게 떴다. 그럼 뭐야? 세라의 입가에 얇은 미소가 걸렸다. 저는 다른 계파에서 심어놓은 사람이에요. 진우는 숨이 멎는 듯했다. 그럼 너는 처음부터? 네. 처음부터. 세라는 의자에 등을 기대며 말했다. 그쪽에서 저를 찾았어요. 서진우는 원칙을 무기로 삼는 사람이다. 원칙을 깨는 순간 너는 그를 무너뜨릴 수 있다고. 진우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그들이 너에게 뭐라고 했지? 세라가 담담히 말했다. 내가 그 사람의 딸이라면 더 좋다고 했어요. 진우는 피가 거꾸로 솟는 느낌이었다. 너는 그 말에 동의했냐? 세라가 잠시 눈을 감았다가 떴다. 동의했죠. 짧고 잔인한 대답. 진우는 마지막으로 묻고 싶었다. 정치인이 아니라 인간으로. 너는 나를 미워하니? 세라가 잠깐 고개를 숙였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 진우를 똑바로 봤다. 미워하는 감정으로 여기까지 오면 제가 먼저 무너져요. 그녀는 아주 조용히 말했다. 저는 미워하기 전에 계산했어요. 세라는 어머니의 수첩을 다시 집어들었다. 근데요, 의원님. 어머니가 마지막에 이렇게 적었어요. 그녀는 한 페이지를 펼쳤다. 복수를 하든 용서를 하든 그건 내가 정해. 엄마는 내 편이야. 세라의 목소리가 미세하게 떨렸다. 전 복수를 선택했어요. 그게 제 방식이었으니까. 진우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그러나 울 수 없었다. 정치인은 울면 지는 게 아니라 약점을 기록으로 남긴다. 세라가 마지막 말을 꺼냈다. 의원님, 제가 복수하는 건 정치가 아니에요. 진우가 굳은 목소리로 물었다. 그럼 뭔데? 세라가 자리에서 일어났다. 가방을 들고 문 앞에 섰다. 버려진 사람이 버린 사람에게 되돌려주는 거예요. 문고리를 잡기 전 세라가 뒤돌아봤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진우가 숨을 멈췄다. 의원님이 저를 보호하려 했던 순간들이요. 세라의 눈이 잠깐 흔들렸다. 정말 잠깐. 그건 제가 가장 싫어했던 부분이에요. 그때마다 흔들렸거든요. 그녀는 어머니의 수첩을 가슴에 안았다. 어머니는 말했어요. 그 사람도 사람이라는 것만은 잊지 마. 완벽한 악마도 완벽한 영웅도 아니야. 그냥 실수한 사람이라고. 세라의 목소리가 낮아졌다. 전 그 말을 믿고 싶지 않았어요. 의원님을 악마로 만드는 게 더 쉬웠으니까. 진우는 그 말에 손이 덜덜 떨렸다. 세라야. 세라는 한 번도 그 이름을 아버지의 목소리로 듣지 않았다. 그래서 그녀는 고개를 저었다. 이제 와서 부르지 마세요. 세라는 문을 열기 전 마지막으로 말했다. 어머니는 의원님을 용서했어요. 하지만 저는 아직 모르겠어요. 문이 닫혔다. 며칠 후 윤리위 결과가 나왔다. 진우는 당의 징계를 받았다. 사실상 정치적 사망 선고였다. 언론은 떠들어댔다. 정치인은 하루 만에 전설이 되거나 실패자가 된다. 그 중간은 없다. 진우는 지역구 사무실로 내려갔다. 사람들의 시선이 달라져 있었다. 악의적인 시선이 아니라 거리두기의 시선. 이 시선이 더 무섭다. 사람들이 너를 끝난 사람으로 분류하는 순간 너는 존재하지 않는 사람이 된다. 그날 밤 진우는 혼자 사무실에 앉아 있었다. 밖에서는 겨울바람이 간판을 흔들었다.
책상 서랍에 남겨둔 오래된 사진을 꺼냈다. 그 여자, 그가 떠나보냈던 여자. 사진 속 웃음이 세라의 잠깐 흔들린 눈과 겹쳤다. 그는 속삭였다. 내가 너를 버린 게 아니라 내가 나 자신을 버렸구나. 그 말은 너무 늦은 깨달음이었다. 정치는 끝났고 딸은 떠났고 그는 이제 아무것도 지킬 수 없었다. 몇 달 뒤 진우는 조용히 뉴스를 봤다. 정치 기사 사이에 작은 단신이 있었다. 게 핵심 인물, 차기 원내 라인 장악, 정책자문단 보강 젊은 인재 영입. 그 기사 아래 작은 사진이 하나 들어 있었다. 윤세라. 이제는 행정관이 아니라 정책 실무자라는 이름으로. 진우는 화면을 오래 바라봤다. 분노가 올라오지 않았다. 오히려 허탈했다. 그녀는 성공하고 있었다. 그녀는 복수를 완성한 뒤에도 멈추지 않았다. 그게 더 무서웠다. 그날 밤 진우는 편지 한 장을 썼다. 보낼 주소도 없는 편지. 세라야, 너를 딸로 부를 자격이 없다는 말, 이제는 안다. 다만 한 번만 묻고 싶다. 너는 그 복수로 조금이라도 편해졌니? 내 어머니는 나를 용서했다고 했지. 그게 더 아프다. 나는 나 자신도 용서하지 못하는데. 늦었지만 미안하다. 내 어머니에게도 너에게도. 편지를 접는 손이 떨렸다. 그는 봉투도 없이 서랍에 넣었다. 보낼 수 없으니까. 보낼 자격도 없으니까. 엔딩 마이너스 선물 같은 여운. 겨울이 지나고 봄이 왔다. 진우는 가끔 국회 앞을 지나갔다. 들어갈 수 없는 건 아니었다. 하지만 들어가지 않았다. 그곳은 이제 그에게 권력의 공간이 아니라 미루고 미뤘던 책임의 공간이었다. 그는 어느 날 국회 앞 횡단보도에서 멈춰섰다. 사람들이 휙휙 지나갔다. 모두 바쁘고 모두 중요해 보였다. 그 속에서 그는 혼자였다. 그때 전화가 울렸다. 모르는 번호. 진우는 받지 않으려 했다. 하지만 손이 움직였다. 여보세요. 잠깐의 침묵. 그리고 익숙한 목소리. 의원님. 진우는 심장이 내려앉았다. 세라? 세라가 조용히 말했다.
의원님, 그 편지 봤어요. 진우는 숨을 삼켰다. 누가? 제가 찾았어요. 의원님이 아직도 그런 편지를 쓸 사람이란 걸 확인하고 싶었거든요. 진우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너는 편해졌니? 세라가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 침묵이 가장 현실적인 대답이었다. 그리고 세라가 말했다. 복수는요. 끝내도 끝나지 않아요. 진우의 눈가가 뜨거워졌다. 세라야, 나는. 세라가 말을 끊었다. 의원님. 그녀의 목소리는 단호했다. 저는 복수했어요. 그건 제가 선택한 방식이고 제가 책임질 일이에요. 진우는 조용히 물었다. 그럼 나에게 남은 건 뭐냐? 세라가 낮게 말했다. 의원님이 살아가는 거요. 그 말이 가장 잔인했다. 죽음보다 살아가는 게 더 버릴 때가 있다. 세라가 말을 이었다. 어머니가 수첩에 적었어요. 복수든 용서든 그건 끝이 아니야. 시작이야. 내 인생이라고. 진우는 눈물을 참았다. 내 어머니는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구나. 세라의 목소리가 잠깐 흔들렸다. 네. 저보다 훨씬 강했어요. 전화 너머로 세라의 숨소리가 들렸다. 진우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세라야, 혹시 언젠가 우리. 모르겠어요. 세라가 솔직하게 말했다. 지금은 모르겠어요. 의원님을 용서할 수 있을지. 그래도, 그래도 한 가지는 알아요. 세라가 말했다. 어머니는 의원님을 용서했어요. 그게 어머니의 선택이었고 전 그 선택을 존중해요. 진우는 가슴이 먹먹했다. 그럼 너는? 저는 제 방식대로 살아볼게요. 어머니처럼은 아니지만 제 방식으로. 전화가 끊어지려는 순간 세라가 마지막으로 말했다. 의원님. 응. 편지에 써주신 것처럼 제 어머니한테도 미안해하지 마세요. 어머니는 용서했으니까. 세라의 목소리가 작아졌다. 다만 후회는 하세요. 그게 의원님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책임이니까. 전화가 끊겼다. 진우는 횡단보도 앞에 서서 한참을 움직이지 못했다. 신호가 바뀌고 사람들이 건넜다. 이번엔 그도 발을 내디뎠다.
건너편으로 가는 게 아니었다. 그냥 움직이는 것. 그는 작은 공원 벤치에 앉았다. 주머니에서 오래된 사진을 꺼냈다. 세라의 어머니. 그는 사진 속 얼굴에 손가락을 가져다 댔다. 미안해. 그 말은 너무 늦었고 너무 가벼웠다. 하지만 그는 처음으로 진심으로 말했다. 너에게도 세라에게도. 진우는 사진을 다시 주머니에 넣었다. 그리고 하늘을 올려다봤다. 봄 하늘은 따뜻했다. 진우는 생각했다. 나는 이제 뭘 하며 살아야 하지. 정치는 끝났다. 권력도 끝났다. 하지만 삶은 남았다. 그는 벤치에서 일어났다. 어디로 갈지 몰랐지만 그는 걸었다. 복수를 당한 사람의 첫걸음. 아직 방향은 없었지만 멈추지 않았다. 같은 시각, 세라는 전화기를 내려놓고 창밖을 바라봤다. 국회의사당이 멀리 보였다. 저 안에서 그녀는 이겼다. 완벽하게. 그런데 이상했다. 가슴이 비어 있었다. 복수는 끝났지만 무언가는 끝나지 않았다. 세라는 가방에서 어머니의 수첩을 꺼냈다. 마지막 페이지를 펼쳤다. 세라야. 복수든 용서든 그건 끝이 아니야. 시작이야. 내 인생이. 엄마는 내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복수가 끝난 뒤에도. 사랑해, 세라야. 세라는 수첩을 가슴에 안았다. 눈가가 뜨거워졌다. 복수는 끝났다. 하지만 그녀의 인생은 아직 시작도 하지 못했다. 세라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사무실을 나와 복도를 걸었다. 누군가 그녀를 불렀다. 세라 씨, 오늘 회식 가시죠? 세라는 잠깐 멈칫했다. 회식? 평범한 사람들이 하는 평범한 일. 세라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갈게요. 동료가 놀란 표정으로 말했다. 어? 진짜요? 세라 씨가 회식을? 세라는 작게 웃었다. 네. 오늘은 가보고 싶어서요. 그녀는 어머니의 수첩을 가방 깊숙이 넣었다. 그리고 생각했다. 엄마, 저 이제 시작해 볼게요. 제 인생을. 세라는 동료들과 함께 복도를 걸었다. 웃음소리가 들렸다. 그 웃음 속에 세라도 조금씩 섞였다. 그리고 몇 년 후, 세라는 작은 비영리 단체에서 일하고 있었다. 정치권을 떠난 지 이 년. 그녀는 더 이상 복수자가 아니었다. 그날 세라는 우연히 작은 강연회에 갔다. 정치를 떠난 사람들의 이야기라는 주제. 강연자 명단을 보다가 그녀는 손을 멈췄다.